비즈타임 사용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즈타임 동영상 매뉴얼 실시간 영업DB 매칭 시스템 파트입니다. 먼저 비즈타임 앱에서 실시간 영업DB 매칭 시스템을 자신에게 맞게 설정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비즈타임 메인 화면에서 좌측 상단의 세 줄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거나 화면을 왼쪽 끝에서 오른쪽으로 쓸어넘기기 하여 설정 메뉴를 불러냅니다. 설정 메뉴 가운데에 보이는 실시간 영업DB 탭을 터치하여 세부 메뉴를 펼칩니다. 첫 번째, 실시간 영업DB 활용 항목을 터치하여 팝업 창에서 실시간 영업DB 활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미활용으로 체크할 경우 실시간 영업DB 푸시 알림을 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관심지역 설정 항목을 터치하여 자신이 실시간 영업DB를 활용하여 영업을 하고자 하는 관심지역을 두 개까지 고를 수 있습니다. 실시간 영업DB가 자신과 매칭되었을 때 해당 고객과 대면 영업이 가능한 지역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 관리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포인트 충전에서는 현재 보유 포인트가 실시간 영업DB를 다운로드하기에 부족한 경우 포인트 충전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보유 포인트를 확인한 후 충전할 포인트를 선택하고 결제 금액을 확인합니다. 아래 필드에 입금자명을 입력한 후 포인트 충전 요청 버튼을 터치하면 충전 요청이 완료됩니다. 포인트 충전 요청 후 표시된 입금 계좌로 송금을 하면 관리자가 입금 확인 후 포인트 충전 승인이 이루어집니다. 충전 요청 및 승인 내용은 사용자에게 문자 메시지로 전송이 됩니다. 화면을 오른쪽으로 쓸어넘기면 포인트 충전 및 사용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기간 또는 지정한 기간 동안 사용자가 충전, 사용한 포인트 내역과 적립된 포인트 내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푸시 알림 설정에서는 관심 지역의 실시간 영업DB가 생성되었을 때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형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팝업 푸시는 실시간으로 팝업을 보여주는 방식이며 notification push는 화면 상단에 실시간으로 한 줄 알림을 보여주고 알림 패널에도 알림 내용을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알림 시 소리 또는 진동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실시간 영업DB 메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즈타임 메인 화면에서 상단에 실시간 영업DB 배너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용자가 설정한 관심 지역의 영업DB 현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실시간 영업DB 배너를 터치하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업DB 리스트 탭에서는 관심 지역에서 실시간으로 업로드된 영업DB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기 전에 영업DB는 DB의 출처 및 상세 지역이 표시되며 고객의 성별, 나이, 이름은 비공개로 보여집니다. 화면을 오른쪽으로 쓸어 넘기면 내 영업DB 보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업로드된 영업DB 중 사용자가 다운로드 받은 영업DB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는 출처별로 분류하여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영업DB는 비즈타임 관리 고객 리스트에 자동으로 등록되며 각 영업DB를 터치하여 관리 고객에 등록된 상세정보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상세정보 페이지에서 상담사가 고객과 첫 상담 시 기록한 전달 사항인 고객 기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영업DB 리스트에서 고객과 계약을 완료한 영업DB는 계약 전환 버튼을 터치하여 계약 완료 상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계약 완료로 전환 시 500포인트를 적립받게 됩니다. 이제 실시간으로 업로드된 영업DB를 푸시 알림으로 확인하고 포인트를 사용하여 다운로드 받는 과정을 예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객의 지역을 기준으로 업로드된 영업DB는 그 지역을 관심 지역으로 설정한 모든 사용자에게 동시에 푸시 알림이 되며 선착순으로 한 명의 사용자에게만 다운로드됩니다. 또는 관리자가 특정 사용자를 지정하여 그 사용자에게만 푸시 알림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푸시 알림 팝업에서 리스트 보기를 터치하여 영업DB 리스트로 이동한 후 다운로드를 받으려는 영업DB에 체크 표시를 하고 다운로드 아이콘을 터치하면 확인 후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다운로드가 성공하면 해당 영업DB에 정해진 포인트만큼 사용자의 포인트에서 차감이 됩니다. 그리고 해당 고객에게 영업DB를 다운로드 받은 사용자가 상담 담당자로 배정되었음을 알리는 문자 메시지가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다른 사용자가 먼저 다운로드한 영업DB를 다운로드 시도할 경우 실패 메시지가 나타나고 다운로드 되지 않습니다. 실시간 영업DB 매칭 시스템은 상담사가 inbound와 outbound 영업을 통해 1차 가공한 영업DB를 실시간으로 각 지역에 대면 영업이 가능한 영업인력에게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시스템을 도입할 경우 영업DB를 등록할 수 있는 상담사 페이지와 등록된 영업DB를 검수하고 지역 기준 또는 특정 영업인력을 지정하여 푸시 전송을 할 수 있는 관리자 페이지가 제공됩니다. 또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상담 요청 양식을 통해 고객이 직접 정보를 입력하는 경우나 상담 게시판에 상담 요청 댓글을 남기는 방식과 같이 상담사를 거치지 않는 시스템에도 고객이 입력한 정보를 분석하여 조건에 맞는 영업인력에게 바로 푸시 알림을 할 수 있도록 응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상담사가 inbound 또는 outbound로 영업 DB를 생성하여 시스템에 등록을 하는 웹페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비즈타임 웹에서 상담사로 로그인을 합니다. 상담사 계정은 관리자가 생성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영업 DB 리스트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한 상담사가 지금까지 업로드, 즉 등록한 영업 DB 목록이 표시됩니다. 각 영업 DB는 일련 번호 옆에 있는 펼침 아이콘을 클릭하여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좌측 정보창에서는 오늘 등록한 영업 DB의 개수와 지금까지 등록한 총 영업 DB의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업 DB 리스트는 inbound와 outbound로 구분하거나 DB의 출처별로 분류할 수 있으며 고객의 지역으로도 구분하여 정렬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을 이용하여 영업 DB 리스트 중에서 고객의 이름으로 특정 DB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간 검색을 통해 특정 기간 내에 등록된 영업 DB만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영업 DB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리스트 아래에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영업 DB 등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과 같이 DB 취득 방식, 출처, 고객의 지역, 고객의 성별, 나이, 이름, 휴대폰 번호, 직업 및 소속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객 기록에는 영업인력에게 전달해야 할 상담 내용과 참고사항을 기록합니다. 모든 항목을 기록하고 나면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영업 DB를 등록합니다. 상담사는 한 번 등록한 영업 DB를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입력 내용을 신중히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 상담사가 영업 DB를 등록하면 관리자 페이지에도 실시간으로 등록이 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리스트 화면으로 돌아오면 방금 등록한 영업 DB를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담사가 등록한 영업 DB를 관리하고 영업인력에게 실시간으로 푸시 전송을 하는 관리자 웹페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비즈타임 WEB에서 관리자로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영업 DB 리스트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담사들이 실시간으로 등록한 영업 DB들을 통합하여 리스트로 보여줍니다. 각 영업 DB는 일련 번호 옆에 있는 펼침 아이콘을 클릭하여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상담사가 새로 등록하여 아직 푸시 전송을 하지 않은 DB는 푸시 대기라는 상태값이 표시됩니다. 관리자는 상담사가 등록한 영업 DB 입력 내용을 수정하여 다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영업 DB의 내용에 문제가 있거나 어떤 이유로 푸시 전송을 보류해야 한다면 보류 버튼을 클릭하여 그 DB의 푸시 전송을 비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보류 해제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등록된 영업 DB는 관리자가 영업인력이 설정한 관심지역과 고객의 지역을 기준으로 매칭시켜 지역 푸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지역 푸시 전송을 하면 앞에서 설명했듯이 비즈타임을 설치한 영업인력 중 설정한 관심지역이 매칭되는 모든 사용자에게 실시간으로 동시에 푸시 메시지가 보내집니다. 또는 특정 영업인력을 지정하여 지정 푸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정 푸시를 하면 관리자가 선택한 한 명에게만 해당 영업 DB의 푸시 메시지가 보내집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푸시 전송을 하고 나면 해당 DB의 상태값이 푸시 완료로 변경됩니다. 한 개의 영업 DB는 단 한 번만 푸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푸시 전송된 영업 DB를 제일 먼저 어떤 사용자가 다운로드 받게 되면 해당 DB의 상태값이 다운로드 완료로 변경되고 다운로드를 받은 영업 인력의 소속과 이름이 기록됩니다. 마찬가지로 다운로드된 영업 DB가 계약 전환이 될 경우에도 DB의 상태값이 계약 완료로 변경됩니다.
우측 상단에 새로 고침 버튼을 정기적으로 클릭하여 리스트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좌측 관리자 메뉴에서 상담사 관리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자는 상담사 계정을 생성하고 수정하거나 퇴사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인트 관리입니다. 사용자들의 충전 요청을 승인해 줄 수 있으며 각 사용자의 포인트 사용 내역과 적립 내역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 메뉴에서는 영업 DB가 만들어지는 출처를 등록하고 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